다시 한번 기판력. 이, 이 기자가 이미 기자도 모르냐? 다시 한번 기해무. 판결의 효력. 이미 내려진 판결의 효력에 위배되는 것은 이렇게 외워놓으라고. 그래서 기판력에 저촉된다 그러면 틀렸다 하라고 이러고 시험에. 그거 하나를 기억 못하겠어. 됐지? 그 다음에 즉 주위 토지 통행권은 고정되었어? 고정된 게 아니야. 그리고 독점해서도 안 돼. 여기 시험에 나오는데, 자, 갑이 판사가 여기를 다녀라 그러면 을이 여기서 얘기했잖아. 내가 과거에 여기다가 여기를 다녀라 그러면 여기다 철조망 펴놓고 접근 금지 고압선 설치해놓고 접근하면 타 죽는다. 지 혼자 써야 돼? 같이 써야 돼? 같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점하면, 갑이 독점하면 따라서 통행지 소유자는 내놓으시 할 수 있다니까. 이게 시험에 낸다고. 이, 이 사람이 통행지라고 그래. 따라 통행지. 일 인칭을 중심으로 해서 항상 얘기하고 통행지라고 하고 이걸 피통행지라고 그래. 다시 피통행지. 따라서 통행지 소유자는 통행권자가 독점하는 경우 내놓으시오 할 수. 이게 시험에 낸다고 그러면 아, 그거 틀리지 않도록 해. 그러나 피통행지 통행권자는 통행지 소유자에게 내놓으시오 할 수는 없어. 그러면 여기를 다닐 때 갑과 을이 야, 너 하루에 두 번만 다녀. 이렇게 통행 횟수를 제한할 수도 있겠어, 없겠어? 있어, 그것도. 왜냐하면 을이 피해를 보잖아, 지금. 따라서 통행 횟수도 제한할 수 있어. 그런 것들도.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그것도 해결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외워본다. 여기 갑이, 여기는 갑의 땅이고 여기는 을의 땅이고 공공도로였어. 근데 이 땅을 분할하다 보니까 외워버려. 분할. 일부 양도. 요 말만 나오면 외워줘야 돼. 분할 일부 양도, 일부 양도 이런 말이 나오면 이 말이 뭐냐면 을의 땅이 있는데 을의 땅이 두 필지였어. 두 필지. 그래서 을의 땅이 일 다시 일 번지, 일 다시 이 번지가 있는데 일 다시 일 번지를 병이 샀단 말이야. 병이. 따라서 일부 양도. 아니면 이게 공유물이어서 분할이 되었어. 그래서 이 부분을 분할받았는데 병이 이 부분을 분할받다 보니까 공로로 나가기 위해서는 을의 땅을 지나다닐 수밖에 없지. 그때는 외워버린다. 분할. 일부 양도는 무상이다. 이런 표현을 자동적으로 외워버려야 돼. 무상이다 하지 말고 분할 일부 양도라는 말에 나오면 뒤에서는 아, 무상통행권이구나. 병은 이 부분을 손해보상 해주고 공짜로. 공짜로 다닐 수 있어요, 여기를. 그러니까 외워줘야 돼, 머릿속에. 다시 한다. 분할. 일부 양도. 요런 말만 나오면 일부 양도 분할만 나오면 유상이요, 무상이요. 이런 이 말을 기억해 줘야 된다니까.
그럼 이 말을 기억, 이 상황을, 이 상황을 연상했다가 여러분들이 시험은 이렇게 나오면 기억하면 되고, 그걸, 그걸 십일월 달부터 들어야만 기억되는 게 아니요. 지금 이 오빠가 이런 얘기 해주면 탁 들었다가 체크했다가 옳지. 분할 일부 양도 나오면 무상이구나 해서 잡아떼고, 두 번째는 이걸 통행지라고 하고 요 땅을 피통행지라고 그래. 그러면 이, 이 을로부터 요 부분을 분할받다 보니까 병은 요 부분을 손해보상해주고 공짜로, 공짜로서 무상이니까. 근데 병이 이 땅을 정에게 팔고 정이 무에게 팔고 다 공짜로 쓴다면 땅이요, 걸레요. 강의할 때 그렇게 얘기했잖아. 걸레라고 아무나 막 쓰면. 그래서 여러분, 나 무상은 피통행지에 특정 승계인에게는 적용 없다. 이렇게 딱 외워놔줘야 돼. 이것이 주위토지 통행권이다. 자, 문제 보자 이제. 여러분들 문제 보셔. 한 장 넘겨보셔. 자, 페이지 공일 번 백구십팔 페이지 공일 번에다 별표 하시고, 그게 어려운 문제였어. 우리 기출문제였거든 이게. 그래서 어려운 문제였으니까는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여기 갑, 여기 갑이 건물이 있어. 건물이. 그리고 을의 건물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경계선 있지? 경계선의 담이 경계표가 되는데 그 담이 건물의 일부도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건물의 일부도 담이 될 수 있어. 여러분들 건물의 일부도 담이 될 수 있다. 그게 일 번이야. 을 소유의 주택의 일부 밑줄 그으셔. 주택의 일부. 그리고 주택의 일부 밑줄 긋고 거기다 끝에 봐. 경계표인 밑줄. 경계표인 밑줄, 담에다 밑줄 될 수? 어, 그렇게 외워버려. 따라다 주택의 일부도 경계표인 담이 될 수 있다. 이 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두 번째는 자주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게 엄청 거기다가 이 번에다가 이 번에다가 의사에 반해서 밑줄 그으셔. 아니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참 잘 가르쳐줬어. 씨. 의사에 반해서 뒤에는 항상 저봐 또 다 잊어버렸어. 따라서 의사에 반해서도 항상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있다 이렇게 나오라니까 그냥. 그래서 뿌리가 여기 나뭇가지가 여기 봐. 감나무 가지가 이렇게 넘어왔을 때 그 여러분들 백사 이양복 아셔? 응? 백사 이양복이 그 유성룡이 사이 아니야. 그러니까 옛날에 한양에서는 같이 살았어. 그래서 백사 이양복이 나무가 백사 이양복 땅, 이양복 땅이 있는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유성룡 집으로 넘어간 거예요. 유성룡 이 하인들이 감을 막 따먹으니까 석류구나. 석류 따먹으니까 이양복이가 화가 나왔나. 유성룡이 집 찾아가서 유성룡이 앞에 있는 그 문에다가 그냥 손을 팍 집어넣은 거예요. 오이 쪼식이 조그마한 놈이 그 문에다 확 집어넣고 뭐라 이거 누 손이요? <laughs> 이게 네 손이냐고 그런 거예요. 누구 손이야? 이양복이 손이잖아. 근데 왜 네, 네 종놈들이 함부로 손대냐는 거야 이게. 그래서 그 유성룡, 그 유성룡, 유성룡 징비록을 쓴 유성룡이가 아유 저놈이 보통 놈이 아니구나. 그래서 그놈이 선조 때 나중에 광해군 때 그 역사를 정벌한, 아 광해군 때 영의정이 되잖아. 이게 백사 이양 한음과 오성에. 자, 나무까지가 넘어왔어. 누구 것이야? 응? 유성룡이 것이요, 이양복이 것이요. 그래서 임의로 제거하면 돼, 안 돼? 그거 알면 돼. 그래서 나무까지는 임의로 제거할 수는 없어. 근데 뿌리는, 뿌리, 이런 것들은 필요 없지? 그래서 따라다 뿌리는 임의로 제거할 수 있다. 그래서 읽어보면 돼. 거기 이제 이 번 봐. 감나무요. 감나무가 중요해. 뿌리가 중요해. 뿌리 동그라미 쳐. 뿌리. 그리고 의사에 반해서도 밑줄 것이요. 의사에 반해서도 그럼 뒤에는 그냥 그거 공부하다가 있지. 이런 거 하나만 외워놔. 저, 에이씨, 의사에 반해서도 그럼 이게 하수들 속이려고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의사에 반해서도 그럼 뒤에는 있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거할 수 있다. 맞네? 맞아, 틀려? 근데 나무, 나무까지는 임의로 제거할 수는 없다. 그 다음에 삼 번도 중요해. 삼 번도. 갑이 을 소유의 주택에 들어가야 할 경우에는 을의 승낙을 얻어야 되는데 을이 승낙을 얻지, 얻지 못하니 그럼 못 들어가. 이렇게 주택은. 판결로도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 주택에는 판결이 있어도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승낙 없으면 절대 못 들어가, 주택은. 그걸 주의하셔. 을이 거절하면 판결로 승낙에 가름할 수는 없다. 그래서 그 삼 번 같은 경우는 좀 무식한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은 속아 넘어가지. 무식한 사람들이 누구요? 그냥 공, 그냥 주, 중개사 그냥 대충 딸려고 한 사람도 있잖아, 이런 거. 그래서 일반, 여기서 훈련이 안 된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택은 판결, 판결에 의해서도 들어갈 수, 여보다 주택은 승낙 없으면 절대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형사상 문제와는 달라. 우리는 형사상 문제를 배우는, 오, 도둑놈 있는데, 거기 형법상의 문제니까 들어가지만 우리는 지금 형사 문제 아니잖아요. 이런 데는. 민사 문제로 그런다는 것이야. 그 다음에 사 번.
갑이 건물을, 건물을 건축하기 위해서 을 소유의 대지의 사용이 필수적인 경우 필요한 범위 내에서 그 토지를 임의로 사용할 수는 남의 땅 임의로 사용 못해. 항상 사용을 청구해야 돼. 이렇게. 그래서 상린권은 항상 청구한다 이런 말을 알고 있어야 돼. 따라서 상린권은 항상 마음대로 써 청구해야 돼. 청구해야 되고 반드시 옆집에 허락을 얻어야 돼. 허락 없으면 절대 못 들어가. 이런 것들은 허락 없으면 토지든 주택이든. 그 다음에 오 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서, 이제 오 번에서 아까 거리 했고, 여기 봐. 경계로부터, 경계로부터 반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둬야 되는데, 영 점 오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둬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영 점 오 미터 이내의 건물을 축조했어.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메모해. 거기다가 완성, 완성. 이 점유,